디페어 아이크림 패치는 2시간 이상 부착할 때 그 효과가 가장 좋습니다. 때문에 자기 전에 붙인 후 아침에 떼어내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가장 먼저 눈가 부위를 깨끗이 클렌징한 후 물기를 충분히 제거해주세요. 동봉된 아이크림을 눈가에 발라주세요. 깨끗한 손으로 파우치를 개봉하여 제품에 부착된 스티커와 비닐을 제거해주세요. 여기서 집중! 패치의 마이크로 구조체 부분이 손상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패치를 붙일 땐 밀어서 누르지 마시고 여러 번 꾹꾹 눌러주어 피부에 잘 밀착되도록 해주세요. 아침에 일어나 패치를 제거하고 눈가 주위를 마사지하듯 스킨 혹은 토너로 정리해주세요.